우리 인생 모든 날이 그렇고 모든 달이 그렇겠지만 유독 4월은 더더욱 복잡 미묘한 감정들이 솟구치는 시간입니다. 4월 3일은 제주 도민들이 영문도 모른 채 살해당한 제주 4.3 사건이 시작된 날입니다. 무려 7년에 걸쳐서 약 3만여 명이 학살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현재 괴산군 인구가 3만 6천이 조금 넘는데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대부분 살해당하고 사라져버린다면 이 얼마나 끔찍하고 참혹한 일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일까요? 아직도 그 이름을 정하지 못한 채 그저 사건이라고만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4월 16일은 승객 476명을 태운 세월호가 침몰하면서 끝내 304명이 돌아오지 못한 참사일입니다. 그때가 2014년이니까 올해로 꼭 10주기가 됩니다. 당시 자녀를 잃은 유가족분께서 1년에 딱 한 번만이라도 기억해달라며 절규하시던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지워버리고 잊혀져가는 것 같아 그저 씁쓸하기만 합니다. 이어서 4월 19일은 대한민국의 학생과 시민들이 이승만 정부의 부정부패와 독재에 대항하여 일어난 민주항쟁일입니다. 4.19 혁명이라고 하죠. 인고의 세월이자 아픔의 시간이었더랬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나흘 뒤인 4월 11일은 3.1운동 직후 상하이에 세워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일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 외무부장으로 있었던 조소앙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유교 한학을 공부했던 지식인입니다. 그런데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법학을 전공하고 보니까 나라가 망한 겁니다. 망한 나라에서 판검사를 할 수는 없죠. 일제 앞잡이가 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까를 궁리하는 중에 마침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분이 당시로서는 국제적인 경험들을 많이 했는데요. 프랑스도 가보고 러시아도 가보고 하면서 우리나라가 훗날 독립을 한다면 어떤 나라를 만들어야 할까에 대해서 서양의 자유주의 국가도 살펴보고 사회민주주의 국가도 살펴보고 혁명 이후 러시아도 살펴보면서 우리가 독립을 이루면 아, 모두가 골고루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되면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 골고루 잘 사는 게 뭔가 라고 했을 때 세 가지를 균등하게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정치에 참가할 권리를 모두가 균등하게 누릴 수 있어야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다고 되겠느냐? 밥을 못 먹으면 균등할 수 있겠냐? 또한 교육을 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균등이 이루어지겠느냐? 하면서 정치, 경제, 교육 이 세 가지를 고루고루 잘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주장한 것이 바로 조소앙의 삼균주의입니다. 삼균주의.
세 가지를 균등하게 한다. 삼균주의. 이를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균등함을 이루고 민족과 민족 사이의 균등함을 이루고 국가와 국가 간의 균등함을 이룰 수 있다고 보았는데요. 이후 조소앙의 삼균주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건국 원칙이 되는 대한민국 건국 강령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의 밑바닥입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백성은 가난한 것보다 고르지 못함을 분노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의 갈등은 정치, 경제, 교육의 불균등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과 권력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요. 부 역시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몰려 있으며 교육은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늘 말합니다. 지금 마주한 현실의 문제는 모두 이 세 가지 불균등에서 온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미 100년도 더 지난 조소앙의 삼균주의가 바로 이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균등의 경우 그는 선거권을 만 18세 모든 남녀에게 주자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처음에 제헌국회라고 해서 23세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19세로 낮췄다가 이것이 2019년 12월에 와서야 비로소 만 18세로 개정했는데요. 당시 이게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 그는 이미 1911년에 생물학적 차이를 권리차별의 원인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며 여성을 박해한다거나 남성을 우월하다고 말할 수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 당시로선 정말 충격입니다. 민주주의의 롤모델이라고 하는 미국의 여성 참정권은 1920년대 시작됐습니다. 일본은 패망 이후 미군정이 다스리는 1945년에나 비로소 도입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임시정부 수립 당시부터 김마리아를 비롯해 여성 의원이 7명이나 되었습니다. 1920년대 여성이 국회의원이 된다는 건 전 세계 통틀어 최초일 것입니다. 또한 교육 균등의 경우 대한민국 건국 강령이 정하고 있는 무상교육의 범위는 초등교육, 중등교육, 고등교육을 넘어서 대학교육까지 이루고요. 그리고 무상급식과 무상교복까지 이룹니다. 진정한 복지국가죠. 오히려 오늘날이 후퇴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학령기가 지났어도 기본교육을 받지 못한 국민에게는 무료교육을 실시하고 심지어는 재외동포들에 대한 교육도 시행키로 되어 있었더랬습니다. 끝으로 경제균등은 정말이지 파격 그 자체입니다. 친일파의 재산 몰수는 물론이고 바다와 하늘의 운수사업, 영화와 극장, 교회와 사찰, 심지어는 전국의 토지를 국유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입장에선 교회의 국유화도 놀랍지만 교회 문제 중에 하나가 교회 사유화입니다. 진짜 놀라운 건 토지 국유화입니다. 이쯤 되면 사실 사회주의로 보여요. 야, 그거 사회주의잖아.
그런데 조소앙 선생은 우리 역사에 대해 소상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고려는 토지 사유화인 농장이 국가를 망쳤고요. 조선은 처음에 토지 국유화로 안정되었지만 후기로 갈수록 토지 사유화가 시작되면서 결국 국가 질서가 혼란에 빠지고 불평등이 생기며 나라가 위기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국유화되었을 때는 나라가 안정되고 발전했지만 토지가 사유화되면서부터는 불평등의 나라의 위기가 오더라는 것입니다. 삼균주의를 창안한 것이 1920년대 후반인데요. 당시 우익 진영의 한국 독립당에도 삼균주의가 들어가고 좌익 진영인 조선민족혁명당에도 인정받고 백범 김구 선생의 한국국민당도 삼균주의를 수용하면서 좌우 진영 모두 삼균주의를 받아들이고 이런 국가를 함께 건설하자며 서로 합의를 이루게 되었더랬습니다. 나라를 아끼고 사랑하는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1946년, 그러니까 해방 후 1년 뒤 처음으로 맞이하는 3.1운동 1주년 기념식에서 조소앙 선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마다 대학을 졸업하게 하오리다. 어른마다 투표하여 정치성 권리를 갖게 하오리다. 사람마다 우유 한 병씩 먹고 집 한 채씩 가지고 살게 하오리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 물론 갑작스레 찾아온 해방과 독립의 흥분 속에 이승만 정권이 출범하면서 그로 인한 임시정부의 정통성과 함께 대한민국 건국 강령이 점차 흐릿해져 가지만, 만약 조소앙의 삼균주의를 근거로 한 대한민국 건국 강령이 초석이 되어서 근대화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통일된 조국에서 오늘날 우리의 현실까지 쭉 이어져 내려왔더라면 아마도 지금과는 사뭇 다른 그런 세상 풍경을 맞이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4월에 있었던 가슴 아픈 사건들과 함께 대한민국 건국 강령의 근간이 되는 조소앙의 삼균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제가 말씀은 나누지 않고 다른 말만 이리 길게 이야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의 궁극적인 이유이자 목적을 최대한 압축해서 요약하자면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획기적이면서도 극적인 구원 사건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문제가 없는데 우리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지금 당장 천국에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구원은 얻었을지 몰라도 천국에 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 구원받는 것도 알게 됐어요. 그런데 곧장 천국에 가지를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사실 외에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변한 게 없어요. 나는 그대로 나이고요. 내 성질과 성격은 어디 안 갔고요. 문제는 여전하고요. 고통과 괴로움은 변한 게 없고요. 내 처지와 상황은 나아진 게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나는 어제도 힘들었지만 오늘도 버겁고요. 내일도 그리 달라질 것 없어 보입니다. 어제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살아가야 하고요. 로또를 맞지 않는 한 내일도 살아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 천국 갈지 모른 채 말이죠. 언젠간 갈 테지만 살면 살수록 느끼는 것은 내가 정말 갈 수는 있을까? 이렇게 사는 게 진짜 구원 얻은 거 맞는 걸까? 이런 내가 천국에 갈 자격이 과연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 라면서 그렇게 세상사에 지쳐 둥둥 떠다니다가 이리 저리 휩쓸리다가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만 같은 겁니다. 물론 더 좋아지기도 하지만 죄인인 우리가 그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린 이걸 인생이라고 부르고요. 이런 인생들을 한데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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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글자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 이게 역사예요. 우리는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역사 속에 살고 있고요. 여러분 개개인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중엔 흑역사도 있겠죠. 지금의 역사를 살아내고 있으며 앞으로의 삶은 우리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만장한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 삼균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대한민국 건국 강령이라는 놀라운 선포가 있었다는 사실은 정말이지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록 잠시 동안의 꿈 같은 일이었지만 이 대한민국의 건국 강령을 통해서 당시 대한민국은 시대를 앞서갔으며 식민지로부터 해방을 넘어서 인간 해방까지도 꿈꿨으며 희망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살아가는 동안 대한민국 건국 강령인 이 삼균주의가 역사 속에 제대로 실현될 수 있을까 의문입니다. 과연 정치의 균등, 경제의 균등, 교육의 균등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정치의 균등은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러나 감히 속단할 수 없겠지만 모르긴 몰라도 글쎄요, 경제의 균등, 교육의 균등 이루어지기 힘들 것 같습니다. 비슷해지려고 노력은 할 수 있겠지만 권력자에게, 가진 자에게, 그리고 욕망에 삼켜진 자들에게 이 길은 결코 인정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멀고도 험난해 보이는 길이지만 이런 강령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끼고 나라와 민족에 대한 희망을 품으며 특별히 자녀 세대를 위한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주님, 이런 자유와 평등이 골고루 발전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말이죠. 저는 이 일을 보면서 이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인류 역사의 위대하고 장엄한 선포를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 당시 장차의 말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머릿속에 그 나라가 어떤 모습일지 확실히 정해져 있었습니다. 메시아, 그러니까 그리스도죠. 곧 구세주가 오시면 이전 세상은 끝이 나고, 그래 니들은 다 끝장이야. 뭐 로마 끝장이고 뭐 다 끝장이야. 끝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더랬습니다. 그리고 부활이라는 것은 이 세상 마지막 날, 이 세상 끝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한꺼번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전혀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셨건만, 즉 그리스도라 불리는 예수가 수많은 인파 속에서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대대적인 환영 속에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건만, 이전 세상이 끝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저주라고 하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만 것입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죠. 설령 당장에 천국에 간다거나 내 삶이 천국으로 바뀌는 건 아니더라도 뭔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안 되는 일이 잘 풀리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고 새로운 삶이 열려야만 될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좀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니, 그 반대의 경우가 더 많다고 할 수 있는데요. 내 맘대로 못하죠. 하던 대로 못하죠. 말 조심, 행동 조심해야 되죠. 예배 드린다고 시간 쓰고 돈 쓰고 에너지 쓰고 성경 읽어야 된다죠. 기도도 해야 된다죠. 전도도 하라고 하죠. 하나님도 알겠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도 이해하겠는데 또 성령은 뭔지. 나는 단지 잘 살고 복 받고 싶어서 믿는 것뿐인데 잘 살기는커녕 복 받기는커녕 살림살이가 나아지기는커녕 삶은 더 어려워지고 빡빡해지고 고단해지는 것만 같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역사의 맨 끝에 일어나야 될 부활이 역사 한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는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그 전에 예고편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예고편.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1화가 끝나고 그 다음 2화의 내용을 짤막하게 예고편으로 보여줍니다. 뭐 가령 이런 거죠. 범인은 바로바로 뭐야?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궁금증을 자아내는 거죠. 막 2화가 막 기다려지는 거예요. 웹툰 볼 때 그러시잖아요. 또 영화의 경우는 극장에서 상영하기 훨씬 전부터 여러 개의 예고편을 제작해서 보여줍니다. 이거 왜 보여줄까요? 그냥 보면 되잖아요. 나중에 보면 알잖아요. 이거 왜 하는 거죠? 자, 두 가지인데요. 먼저 관심을 끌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있어야 사람들이 흥미를 가져요. 야, 저 영화 보고 싶다. 이런저런 내용이라는데 재밌겠다. 야, 누가 나온다는데 기대가 되네? 하면서 관심을 갖게 해줍니다. 또 하나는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요. 예고편을 통해서 앞으로 이 드라마와 영화가 어떻게 전개될지를 보여줍니다. 아, 이거 이렇게 전개될 거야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장면이 나올 거야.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라면서 나타내고 드러내고 확인해주는 작업입니다. 부활은 마치 예고편 같은 거예요. 부활은 예고편이에요. 아직 본편은 안 왔어요. 시작 안 됐어요. 장차 일어날 본편에 대해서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부활을 본 적이 없어요. 없어요. 심지어 우리처럼 성경을 읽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믿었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었답니다. 자, 부활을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그런데 믿었어요. 희망이 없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고 믿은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서 의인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었는지 봤지? 봤지? 자, 그럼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찬하시는 것도 봤지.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말씀하셨어. 자, 칭찬하셨어. 봤지? 그는 보지도 않고 듣지도 못한 것을 믿었더랬어. 그래서 의롭게 됐대. 자, 그럼 집중해봐. 너희들은 뭘 봤어? 너희들 어떤 얘기 들었어? 너희들 뭘 알고 있어? 그래, 그거. 그래, 그거. 지금 생각하는 거 그거. 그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어. 예수 부활하셨잖아. 아브라함은 이걸 못 보고 모른 채로 믿었는데 너희들은 이걸 보고 듣고 다 알고 있잖아. 예고편 봤잖아. 예고편 봤잖아. 어떻게 될 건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건지 미리 다 봤잖아. 다 보여줬잖아. 자, 그럼 믿을 수 있어? 없어? 믿을 수 있어? 없어? 이 예고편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보여주신 거야. 누굴 위해서? 그래, 맞아. 우리를 위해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제 식으로 좀 각색한 것뿐이에요. <laughs> 자, 읽어볼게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브라함은 이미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누구 차례인가요? 우리 차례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조건이 너무 좋아요. 훨씬 좋아요. 완전 호조건이야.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미리 예고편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각색해서 이야기할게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거지? 그렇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거잖아. 그래. 걱정 마. 걱정 마. 갈 거야. 갈 거야. 예고편 봤잖아. 장차 그렇게 된다니까. 근데 그거는 내가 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대.
그러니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사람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국가 제도와 사회 현실을 보면서 절망하지 말고, 삶이 빡빡하잖아. 너무 힘들잖아. 그래, 힘들잖아. 괴롭잖아. 비록 돈은 좀 없을 수 있지만, 실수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겠지만, 그래서 죄짓기도 하지만 주님이 앞서가신 그 믿음의 길 계속해서 걸어가기만 하면 돼. 그러기만 하면 돼. 예고편 봤잖아. 예고편 봤잖아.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 부활 왜 하셨어요? 우리를 의롭게 해주기 위해서 살아나셨어요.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100년 전 대한민국 건국 강령에 담긴 조소앙의 삼균주의는 우리나라가 회복해야 할 국가 기능과 사회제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잘 수정 발전시켜서 현실에 적용하느냐의 문제와는 별개로 우리 자녀들의 미래와 더 나은 세상을 가꾸어 가기 위한 청사진을 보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아, 이랬으면 좋겠다. 아, 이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 말이죠. 그런데 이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이것과는 견줄 수도 없는 사건이 2000년 전에 우리 각자의 인생과 인류 역사 속으로 침투해 들어왔는데요. 그것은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고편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믿을 수 있고요. 없던 믿음도 생겨날 수도, 연약한 믿음이 더 견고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없던 믿음도 생겨나지만 연약한 믿음이 더 견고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고편을 봤잖아요. 그분의 예고편을 보고 듣고 믿는다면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장차 보이시고 이루실 본편을 기대하며, 야 그래 언젠가는 본편 나온다. 왜 우리도 기다리는 영화 있잖아요. 이 본편을 기대하며 각자의 인생을 부활의 주님과 함께 역사 속에서 살아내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일어난 단순한 기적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아브라함을 통해 가질 수 있는 미래를 위한 희망이자, 오늘 제목이에요. 미래를 위한 희망이자 동시에 역사 한가운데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가질 수 있는 미래로부터 오는 희망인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희망인데 그 희망이 미래로부터 우리한테 왔어요. 우리는 그냥 희망만 갖고 있었는데 그 미래의 희망이 찾아온 거예요. 확실해진 거예요. 분명해진 거예요. 드러나고 나타나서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지금. 부디 부활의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위해 역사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 각자를 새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실 줄을 믿으며, 여러분, 그러니 낙심해도 넘어져도, 죄송해요, 죄 가운데 자빠져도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진 것처럼 느껴져도 괜찮다고 말하면 안 됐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괜찮다라고 말씀하세요. 괜찮아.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어. 언제든지 나한테 와. 내가 대신 죽을 거야. 너가 100번 죄 졌어? 그래, 내가 100번 매달릴게. 그러시는 거예요. 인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 각자를 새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실 줄을 믿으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